율꼬맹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우!
미유냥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해요.
레드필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다들.
오!
임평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어?
다락기, 다락기.
뭐야 이거? 아니 뭔지 하나도 모르겠습니다. <laughs> 열기.
어쨌든 나가서 예썰.
일단은 뭐 저부터 나가도록 할게요.
뭐야 아이템이 음,
이게 무전기가 없으면 멀리서 대화할 수가 없어요.
무전기 어디 있는데요?
그래서 무전기 사야 돼요. 거기, 거기 터미널에서 상점에 있어요.
아, 붙어 다녀야겠네요, 지금은.
네. 어, 뭐 둘이 동시에 낙오될 수도 있겠죠? <laughs> 그때는.
아,
어,
백삼십 원.
저 백삼십 원 채우면 되는 것 같거든요?
무전기. 무전기 내놔. 아니 잠깐만요.
저기요!
내 무전기 누가 가져갔어요!
강도네? 배송 왔어. 오, 쿠팡이다! 어, 아저씨!
와우!
기다리던 택배가 왔다!
와우!
아니 뭐지? 나 무전기 주문했는데 무전기가 없다? 어디 갔지? 누가 뺏어먹은 걸 수도 있어.
아,
아니 저기요, 내 무전기 없어.
저기요!
내 무전기 누가 가져갔어요!
강도네?
아니 내 무전기 어디 있는데?
어?
강도가 따로 없네. 아니, 한 개 더 있을 텐데?
아니 뭐야 어, 무전기 내놓고 갔어.
어? 와, 임평이가 와 이걸 뺏어갔네.
무전기는 어디가?
아, 저도 무전, 무전기 하나 더 구입해 버립니다. 나 몰라요, 어떻게 되는지.
어? 어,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래? 어?
뭐야, 뭐야, 뭐야.
무전기 하나
어, 에, 에, 벌레 쏘였어. 에, 어, 죽었는데?
무전기 두 개 왔어요? 한 개 왔어요?
엥?
아,
아, 이게 며칠 동안 있어요. 이게 아직 시간이 좀 더 있습니다.
이젠 양아치가 되었다냐?
그럼 우리 좀 더 빡세게 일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오케이.
아니, 죽어가지고.
아, 우리 무전기 사다에 끝난 거예요.
보고서.
가장 <laughs> 구성을 이거. 가장.
<laughs> 가장 게으른 집 될 것 같다.
아, 왜 내가, 아니, 본인이 우리 모아놓고서 왜 내가 앞장서고 있는데.
자, 빨간색 대장님 따라갑시다.
아우, 듬직하다.
아니, 나는
그리고,
이거 그냥 좌클릭하면 송신된대요. 그래서 이 남자들 우리 버리고 갔어요?
되나? 이 아저씨들 어디 갔어? 된 건가?
아, 아, 오바, 오바, 어디로 가셨습니까?
어, 어, 지드, 지드, 지드! 어, 안 돼!
빠졌어요!
<laughs> 안 돼! 헐! 헐! 낙오됐어. 이거 어떡해.
이렇게 하면 무전기 되는 건가? 어떻게 하는 거지?
아, 그거 키고 나서 좌클 누르고,
아! 아, 키고 하는 거구나.
네, 좌클 누르시면 돼요.
어, 제 목소리 들립니까?
그 목소리 좀 송신해봐요. 어딨어요, 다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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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살려줘! 저조지. 민!
임평님 무전기 어떻게 써요?
<laughs>
아,
임평님 무전기 어떻게 써요?
뭐야, 왜 죽었어? 뭐야, 미유냥님 왜 죽었어?
아,
야, 우리 둘 트러블 같아요. 미유냥님 일 일차, 이
아니 이거 키면 되는
아, 저걸
일차 자꾸 죽어.
거야? 아, 켜서 되는 게.
야, 이 일차인데 벌써 자꾸 죽어.
아, 저쪽에서 안 킨 거 아니야?
건물에 들어가지도 못했는데.
이게 뭐야.
아,
폐품 주, 주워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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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gasps> 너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치하지 말자.
뭐야?
뭐야, 저거?
좀 많이 멍청한데?
뭐야, 이거?
<laughs> 손발이 <laughs> 정신 좀, 피씨디 좀 많이 멍청.
<laughs> 머리 껴서 못 돌아. 엥? 엥? 시작하고 갈까요?
오!
<gasps> 오, 씨.
여기 밑에 문 있어요, 여러분들.
와, 갑자기 떨어져서 놀랬네, 씨.
여기 밑에 문 있어요.
쫄, 쫄았던 사람들 비웃어주려 그랬는데.
우와. 와!
왜, 뭐야?
있어, 나와. 거기
함선에서. 와.
아, 여기 폐품 있다. 여기.
어, 폐품 주우세요. 일단은 그 손전등이 지금 둘이니까 한 명이 폐품을 주로 많이 주면 될 것 같아요.
아니, 그니까 나, 나, 나는 아예 저게 손전등이 꺼졌다니까요? 이거 충전해서 써야 된대요.
아, 충분히 그럼 일단 버리면 안 되겠네.
내 집에 어디지?
집이 어디야?
이제
<laughs>
집이 어딘지 몰라.
집에 가야 돼요. <laughs> 잠시만, 조졌다.
이거 지도 같은 것도 없지 않음?
내려,
집에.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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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예, 지도 같은 것도 없어요.
아우.
대충 이 방향인데. 아, 저기 있다, 저기.
지금 밤.
아.
아우, 아늑해.
끝난 건가, 이러면? 어? 죽었었네?
아니, 그게 아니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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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억까당했어요. 저희 태풍에 빨려 들어갔대요. 저희, 저희, 저희 태풍에 빨려 들어갔어요. 억까한 것 같습니다.
아.
보시죠. 예.
대장님, 부탁드립니다.
어?
<laughs> 대장이냐고.
가도 되는 거야?
아, 그렇죠, 그렇죠.
에? <laughs> 가도 되는 거야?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저기요!
아, 잠시만.
우리 둘이서 폐품 하나씩 들고 가죠.
네, 그럽시다.
그거밖에 방법이 없을 듯?
다, 다 죽은.
뭐야, 왜 이거, 어?
뭐야, 이거?
안 돼! 안 올라가죠! 어, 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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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올라가진다고.
올라가지, 어, 어라?
아, 깜짝이야. 아, 뭔가 했네. 아, 올라가지네요, 이거.
어라? 근데 꼈어요.
뭐야?
야,
어?
어?
지금 레펠님이 나 삽으로 때렸어.
<laughs>
레펠님이 나 삽으로 때렸어.
그, 뭐 하세요?
거기서 꼈어!
어디로 가야 돼?
뭔 소리야?
어,
뭔 소리야?
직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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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진.
거미가 지나갔어.
왼쪽, 왼쪽.
괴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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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괴물 있어요, 괴물 있어요. 나와, 거기서 나와. 이 팬님 말 절대 듣지 마, 저 사람. 어, 여기 태풍이다.
아, 저 사람!
어, 태풍,
아, 이
어,
태풍, 태풍.
사람!
페프, 페프.
태풍.
어, 페퍼, 페퍼 찾았다.
태풍 주웠어, 태풍 주웠어. 태풍 저기도 있다, 저기도 있다.
페퍼 여기 문 앞에다가 놔뒀어. 오, 페퍼 놓았다.
여기 떠 있는데?
그래, 그래, 이 사람 브리핑 필요 없어.
여기 떠 있다.
이 사람 브리핑 필요 없어.
에, 뒤에 온다! 뒤에 온다! 도망쳐! 도?
열 시 됐어, 열 시. 열 시 다 됐어.
아.
열 시 돼서 지금.
아.
아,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뛰어볼걸. 그냥 집내 뛰어볼걸.
아.
아, 까비.
아, 이거 다, 다, 다 털, 이쪽으로?
아니, 말고, 말고, 거기 말고.
그럼?
미유냥님, 어, 가던 방향에 반대 방향으로 쭉.
반대쪽으로?
아니, 레플님 따라서 쭉.
아, 레핀이 따라서 쭉. 어? 아니, 뭐야, 이거?
죽었어?
어?
미유냥님 보임?
오이?
미유냥님 왜 까매졌음?
왜 다, 왜, 왜 다 죽었어요?
아니, 뭐야, 떨어, 아니, 레필이 따라 쭉 가래서 갔는데 떨어지는 거. <laughs>
이 발이 죽었어. 아니, 이 발이
야, 왜 진짜. 또 범위 있는 거 아니야? 그치?
아니야, 거미는 안 보이긴 함.
그럴 수도 있음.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어, 뭐야?
응?
어?
뭐?
어?
누구 빠졌나? 누구 빠졌는데?
어?
되겠다.
아니, 너무 안 보이는데?
네, 안 보여서 점프하기도 힘들어요, 이거.
그니까, 화면도 아무것도 안
아니,
응.
보여.
여기 또 범위 있는 거 아니야? 그치?
아니야,
돌아갑시다, 돌아갑시다.
그럴 수도 있음.
거미는 안 보이긴 함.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어, 뭐야? 어?
어?
뭐?
누구 빠졌나? 누구 빠졌는데?
나 떨어졌어!
어? 거미는 안 보이긴 함.
그럴 수도 있음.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어, 뭐야? 어?
어?
뭐?
내, 내가, 내, 내가,
너가 민가 아니야? 민가 아니야? 민가 아니야, 너?
아니, 진짜 이 사람 수상해.
아니, 제가 죽은 게 아니에요.
아까, 얘, 아까부터 이 사람 수상해. 뭐 문제 있어, 이거, 이 사람.
당신이 날 밀었다는 제보가 있었.
있는데?
뭐, 약간 지나갔나?
쿵쿵 소리 나게 들리긴 했는데. 아, 무서워. 오! 뭐야! 뭐야,
아, 미치겠다, 씨.
야, 이거 봐.
이거! 와! 예, 살려줘!
뭔 소리야?
저기 애벌레 먹히고 있어요, 저. 아니.
버려, 버려, 버려. 버려, 이 사람 버려야 돼. 어쩔 수 없어.
<laughs> 벌레 뒤졌어. 아쉽긴 하지만 재밌었습니다.
아니, 충분히 재밌었어.
아니, 몇,
그럴 수도 있음.
안 보이긴 함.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어, 뭐야? 어?
응?
어?
뭐?